안녕하세요. BBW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한국다문화재단 홍보대사인 한국을 노래하는 가수 김지현이 현역 가왕에 출연했다. 2024년 치러질 한일 트롯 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 탑7을 뽑는 서바이벌 음악 예능 프로그램. 김지현은 4년차 신인 가수로 그동안 목청만 듣고도 현역들이 줄곧 인정 버튼을 누르며 20년 내공의 국악 전공자다운 멋진 무대를 선보였다. 김지현의 음악적인 실력은 이미 현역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녀는 송가인의 거문고야를 선곡하여 무려 송가인 본인이 직접 노래 지도를 해주었다. 이로써 김지현은 송가인에게서 아낌없는 후배 사랑과 지도를 받은 셈이다. 송가인은 이번 가왕전을 앞두고 열심히 해서 우승하자. 나는 당신이 자랑스럽다고 김지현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었다. 이 특별한 인연은 김지현과 송가인 사이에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를 증명하고 있다. 송가인은 수학행의 순간을 현역 가수 김지현과 함께하면서 두려움 없이 자신의 노래를 전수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사랑과 지도는 단순한 가수와 후배의 관계를 넘어서 음악의 연대와 전승에 대한 의미 있는 순간으로 남을 것으로 기대된다. 김지현은 1라운드에서 감투녀로 등장하여 어떤 감투를 갖고 있는지 현역들과 시청자들에게 상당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그녀의 등장은 마치 미스코리아의 우아한 잣대와 화려한 드레스를 연상케 하는데 이 드레스는 앙드레 김의 유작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김지현은 미술적인 감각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감투를 품은 듯한 무대를 선보였다. 이 무대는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빛을 발했다. 김지현은 인색해지는 점수에도 불구하고 인정 버튼 20개를 획득하여 당당하게 현역들 사이에서 이름을 올렸다. 그의 실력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한편 가수 송가인이 화려한 가창력으로 안방극장을 물들였다. 지난 7일 MBC 온 트롯 챔피언에서는 2023년 마지막 생방송으로 꾸며졌다. 이날 트로트 여제 송가인은 지난 2019년 발매한 첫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 엄마 아리랑으로 독보적인 목소리를 뽐냈다. 경쾌한 멜로디가 인상적인 무대에서 송가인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가 하면 깊은 감성과 함께 흥주의보를 발령했다. 송가인은 가슴에 콕 박히는 시원한 가창력으로 귀를 사로잡았고 마성의 매력으로 시선을 집중시켰다.
등장부터 풍성한 라이브를 선사한 송가인은 가인여라 무대까지 선보이며 눈을 뗄 수 없는 고품격 퍼포먼스를 자랑했고 폭발적인 고음으로 감탄까지 자아냈다. 숨이 막힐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송가인은 이날 장민호와 인터뷰 역시 진행했다. 송가인은 올해 쉬지 않고 전국 곳곳을 다니면서 팬들을 만나러 다닌 게 정말 잘했다고 생각한다라며 내년에도 어딜 가든 팬들의 사랑을 놓치고 싶지 않다. 어게인 여러분 사랑합니다라며 애정을 드러냈다. 엄마 아리랑은 자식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애절한 마음과 부모님을 사랑하는 자식의 숭고한 마음을 가사에 담아냈다. 가인여라는 송가인 하면 떠오르는 말을 모티브로 잡았으며 송가인의 청량한 가창력이 돋보이는 곡이다.